여성 건강과 홍삼, 갱년기 증상 완화 효과. 갑자기 열이 확 올라오거나 자다가 식은땀에 깨어나는 밤, 예민해지고 이유 없이 눈물이 나는 날들. 이런 변화들, 혹시 갱년기가 시작된 걸까요? 갱년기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호르몬 변화로 인해 생기는 자연스러운 신체 반응입니다. 그리고 최근 홍삼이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여러 연구들이 주목받고 있어요. 오늘은 그 내용을 과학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에스트로겐 유사작용, 호르몬 균형 완화. 갱년기의 핵심은 에스트로겐 수치 감소입니다. 홍삼 속 진세노사이드 RG1, RE 성분은 식물성 에스트로겐 유사작용을 통해 호르몬 밸런스를 부드럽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갑작스러운 호르몬 변화로 인한 신체 혼란을 완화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안면홍조와 밤중 식은땀 증상 감소. 많은 여성들이 호소하는 증상, 바로 안면홍조와 밤중에 식은땀으로 잠이 깨는 현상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홍삼을 섭취한 여성들은 천 조절 중추가 안정되면서 이러한 증상의 빈도와 강도가 모두 감소했습니다. 홍삼이 자율신경계를 진정시키는 작용을 하여 갑작스러운 열감과 땀 발생을 줄여준다고 해요. 세 번째, 기분 변화와 불면증 완화. 갱년기엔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죠. 홍삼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조절, 그리고 신경 안정 작용을 통해 불안감, 우울감, 그리고 수면의 질 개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홍삼이 뇌 속 세로토닌과 GABA 분비를 조절하는 효과 덕분이에요. 실제 인체 연구 결과 한 임상 실험에서 45세 이상 중년 여성에게 홍삼을 12주간 섭취하게 했더니 쿠퍼만 지수 기준으로 안면홍조, 피로, 불면, 우울감 등 다양한 증상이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또한 전반적인 삶의 질이 향상됐다는 결과도 함께 확인됐습니다. 결론! 홍삼 갱년기 증상 완화에 진짜 도움 될까? 홍삼은 호르몬 유사작용, 자율신경 안정, 항산화 효과를 통해 갱년기 여성의 다양한 증상을 완화하고 신체적, 정신적 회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한 관리와 함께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하고 돌보려는 노력이죠. 당신은 여전히 아름답고 소중하며 강합니다. 홍삼이 당신의 변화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